네, 안녕하세요. 이수입니다.
안녕하세요. 노수연입니다.
네, 지금부터는 어, 저희가 어, 저희가 고등학교 때 있었던 소소한 에피소드들을 좀 풀어보는 시간을 가지려고 합니다.
잘 부탁드릴게요.
네, 안녕하세요.
어, 첫 번째 질문으로는 오빠는 어쩌다가 경제를 고르게 된 건지, 에이치엘로 하게 됐고, 어쩌다가 이제 엔유에스도 경제학과를 가게 된 건지.
우선 나는 진짜 고등학교 처음 갔을 때 돌아와 보면 나는 내가 경제를 좋아하게 될지도 몰랐고 경제학과 가게 될지도 몰랐어. 왜냐면 솔직히 나 처음에 과목 선택할 때 우리 학교 어드바이저가 제일 이제 많이 하는 게 경제래.
아, 진짜? 응.
제일 인기도 많고 그래서 경제를 그냥 들어갔지. 들어갔는데 처음 수업 딱 들어갔을 때 수업 주제가 Price Elasticity of Demand였어.
그게 첫 수업이었어?
아, 첫 수업이었어.
음.
근데 이제 그게 한국말로 하면 수요의 가격 탄력성이거든.
그지, 그지.
역시 우리나라 말로 들어도 경제 처음 배우는 사람한테는 뭐 무슨 말인지 하나도 모르겠잖아.
그지.
들어갔는데 수업을 듣는데 이제 선생님 말이 이렇게 왼쪽 귀에 들어가서 이렇게 오른쪽 귀로 나와. 이렇게 한쪽 귀로 나와. 뭐라는지 하나도 모르겠어.
어,
그러고 와서 이제 좀 있다가 그 세금 관련된 과제가 하나 있었거든.
응, 응, 그지.
리포트를 쓰는 거였어. 당연히 모르지. 그때는 뭐 아예 처음이었으니까 구조 어떻게 잡는지도 모르고 솔직히 나 그때는 이 citation 어떻게 하는지도 몰라가지고 마지막에 애들이 다 알려줘가지고 했고 막 그랬거든.
응. 아,
그래가지고 그때가 이제 엠아이피 과제였으니까 우리는 칠 점 만점에 몇 점 이렇게 나오는데 내가 칠 점 만점에 삼 점을 받았어.
응. 어이구, 낙제 아니야?
완전 이제 낙제점이지.
아이고.
아, 이제 학교 선생님도 막 너 이렇게 하면 안 된다.
아,
근데 그러고 나서 이제 아, 내가 이 정도밖에 안 되는구나. 그래서 이제 되게 힘들었는데 사- 약간 사람이 살다 보면 이 오기가 생길 때가 있잖아.
그지, 그지, 그지.
아니, 이걸 왜 내가 뭐라고 이걸 못해.
그지.
이래가지고 첫 학기에 정말 경제만 팠던 것 같아. 경제는 내가 어떻게든 칠은 힘들어도 내가 육은 잡고 간다.
음, 음, 음.
약간 이런 마인드로. 그래서 이제 마지막 학기에 이제 결국 학기말 시험 볼 때 이제 육을 받았지.
오.
그래서 이제 뭐 여기서 얘기해주고 싶은 거는 이제 물론 사람들이 흔히 그 얘기 하거든. 아이비 만점 받았으니까 뭐 특히 내 과외 학생들 같은 경우는 쌤은 뭐 다 잘하잖아요. 처음부터 잘했잖아요. 이런 얘기 하는데 근데 여기서 중요한 점은 네, 사십오 점 만점자도 처음부터 다 잘하지는 않았다. 이제 요 말을 좀 해주고 싶었다랄까?
음. 그러니까 희망을 가져라. 하면 할 수 있다.
아, 뭐 그치, 다 할 수 있다. 하면 할 수 있다.
아,
저도 처음부터 다 잘하지 않았습니다. 네, 그 얘기를 네.
어, 희망적이네. 그러게. 나 같은 경우에는 난 사실 경제 되게 확고했어. 왜냐면 어릴 때부터 아버지가 아버지가 그런 얘기를 되게 많이 하셨거든.
어, 그러니까
그래서 경제에 대해서는 그러니까 살짝 세뇌였어. 난 경제를 좋아한다.
음, 음,
그래서 경제에 대해서는 크게 고민들을 안 하고 바로 에이치엘로 골랐는데 문제는 그룹 식스에서 humanity를 하나 더 할 수 있고 사이언스를 하나 더 할 수 있고 고를 수 있잖아.
음, 그치.
나는 원래 아, 나 문과니까 문과라면 응당 humanity를 하나 더 해야 된다 라는 생각으로 지오를 골랐단 말이야. 근데 처음 수업을 딱 들어갔는데 아무 말도 못 알아듣겠는 거야. 하나도 못 알아듣겠어. 그러니까 영어인데 영어가 아닌 것 같아. 하나도 못 알아들어가지고 아, 이건 내 길이 아니다라는 걸 그때 딱 결, 생각이 들어서 이 주 동안 그 조정 기간 있잖아.
음.
그때 막 사, 그 스포츠 사이언스니 뭐니 막 골랐는데 결국 그냥 제일 무난한 chem으로 갔던 것 같아.
음.
그래서 사실 chem을 되게 못했거든. chem에 대한 백그라운드 지식도 전혀 없었고 그래서 되게 걱정하면서 갔는데 결국에 마지막 가면은 chem이 제일 효자 과목이에요, 여러분. 이게 사실 공부할 게 상대적으로 적으면서도 암기할 것도 상대적으로 적으면서도 이해만 하면 점수가 나오는 되게 효자 과목이라서 chem을 선택하는 게 가장 잘한 선택이라고 할 정도로 되게 지오를 버린 걸 잘했다고 생각을 합니다.
음. 약간 그래도 이게 난 그게 되게 좋다고 생각하거든. 자기만의 소신이 있는 거.
맞아. 근데 내 소신은 이거였어. 여러분, 과목 선택을 하실 때 있잖아요. 자기의 목적이 뭔지 아셔야 돼요. 그러니까 저는 총점을 높인다라는 게 목적이었고요. 다른 사람들은 좀 과목 선택을 정말 내가 하고 싶은 걸 하겠다라는 사람이 있는데 목적이 명확하셔야 됩니다. 그러, 그리고 웬만하면 메이저를 따르세요. <laughs> 왜냐면 뭐 과외를 구하기도 훨씬 쉽고요. 자료의 양이 차원이 달라요. 오빠 같은 경우에는 되게 마이너 과목 많이 했잖아.
네. 저는 약간 이런 쪽이었어. 나는 그냥 내가 하고 싶은 거 하는 거였거든.
아,
나는 Econ, Korean, 수학 에이치엘까지는 고정이었고, 그 다음에 영어 B, 환경과학까지는 고정이었는데, 나도 이제 문과니까 humanity 하나를 더 들어야 되는데, 그때 학교에서 많이 추천해줬던 게 비즈니스 에스엘을 하던지 Geography 에스엘을 해라.
음, 음,
그게 에스엘 humanity 중에서는 제일 무난무난하니까.
음, 그지, 그지.
근데 나는 우리 학교에 Global Politics 국제정치가 있었는데, 아니, 그걸 너무 하고 싶은 거야. 너무 궁금하니까.
음,
그래서 그거를 에스엘을 했지. 이게 또 여기서 하나 중요한 게, 이제 여러분들 아이비 과목 선택할 때 되게 그런 게 많잖아.
그지.
뭐 하면 점수 안 나온다더라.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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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뭐 하지 말라더라. 예, 여러분, 그래도 저는 Global Politics 되게 재밌게 했고 점수도 괜찮게 나왔습니다. 그래서 이 너무 주위 사람들의 그거에 좀 흔들리지 말고 그냥 과목 선택하는 것도 저는 방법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맞아. 근데 주위 사람 얘기 들으면, 많이 들으면 안 되는 건 저도 동의해요. 왜냐면 막 이런 얘기 들으셨을 거예요. NUS 경영학과 가려면 무조건 English A를 해야 된다더라. 뭐 Econ 무조건 에이치엘 안 하면 경제 상경계열 못 간다든가 뭐 이런 얘기 되게 많거든요. 아닙니다, 여러분. 믿으셔야 하는 건 그 학교 웹사이트에 나와 있는 모집 요강만 믿으셔야 돼요.
음.
다른 얘기는 사실 다 카더라고요. 그 진위 파악을 잘 하셔야 합니다. 그리고 사실 저는 저희 학교 특성인 것 같아요. 저희 학교는 오픈된 과, 그 과목이 오에프에스보다 확실히 좀 많이 없다 보니까 선택권이 좀 메이저한 거에 치우치다, 치우친 것 같아요, 저도.
네. 근데 그렇다고 이제 너무 또 마이너한 걸로만 가면 또 힘들어요.
맞아요. 너무 많이 생각하면.
이게 그 저희 학교가 국제정, 그러니까 우리 학교가 국제정치 Global Politics가 있었던 이유가 우리 학교에 그 과목 개설할 때 참여하신 선생님이 있었어.
그 과목 처음 파일럿 할 때부터 했었던 선생님이 있어가지고 그 과목이 있었던 거고 그 과목을 하는 학교가 많이 없어.
오! 음.
싱가포르에도 내가 알기로는 우리 학교하고 하나 더 있나? 아무튼 많이 없어.
음.
그 자료 찾기가 생각보다 힘듭니다.
음.
그래서 또 너무 또 마이너로만 치우치는 것도 좀 좋지 않다. 또 이런 얘기.
음. 아, 그리고 한 가지 더. 마이너 과목을 하실 거면요. 선생님이 좀, 선생님과의 케미를 좀 잘 보셔야 돼요.
아, 그렇죠.
아이비 같은 경우에는 쌤과의 그 상호관계가 되게 중요해지거든요. 아이에이도 아이에이고 뭐 하물며 나중에 그 선생님한테 레퍼런스 레터를 받을 수도 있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만약에 그 선생님 나쁘다 좋다를 떠나서 그 쌤이랑 안 맞으시면 되게 힘드실 겁니다, 여러분. 그러니까 좀 선생님을 잘 고려하시고 고르시는 게 마이너 과목은 특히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쨌든 후회 안, 하- 후회 안 하지?
어, 전 chem 하는 거 하나도 후회 안 해요.
네.
그래서 문과도 chem 할 수 있다. 에스엘 기준.
저도 뭐 후회 안 하기 때문에 다들 아이비 과목 선택 되게 또 어렵, 어렵잖아. 되게 머리도 아프고.
어렵죠. 머리도 아프죠.
그래서 좀 자기 편한, 그냥 좀 자기 소신 믿고 잘 갔으면.
근데 사실 어떻게 얼마나 많이 고민을 하고 얼마나 많은 시간을 들여도 어차피 후회해요. <laughs> 어차피 후회하고 마지막 가면 아, 이거 할 걸 저거 할 걸 하는데 아 어, 그러니까 그냥 너무 깊게 생각하지 마시고요.
아, 뭐 그것도 맞긴 해.
그냥 빨리 결정하고 그냥 준비하십시오. 네.
네.